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문화건설안전위원회 김명지 의원입니다. 교육부가 올 이 학기부터 초중고교의 전면 등교를 추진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코로나 방역에 있어 제일 먼저 그리고 제일 중요하게 지켜야 할 것이 바로 거리두기입니다. 그러나 도내 과밀학급의 경우 안 그래도 과밀로 인해 쾌적하고 안정적인 학교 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학교라는 공간 자체가 코로나 감염병에 매우 취약한 환경으로 전락하다 보니 학부모님들의 걱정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본의원이 지난해 연말 긴급 현안 질문을 통해서 전주 에코시티 과밀학급에 대한 문제점을 지적하고 해소 방안에 대해 제안했지만 사실상 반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전혀 상황이 개선되지 않고 있고 오히려 학급 과밀은 더 가중되고 전염병 확산, 전면 등교 시행을 앞두고 상황은 더욱 악화되고 있어 다시 한번 최선의 방안을 강구해보고자 질문에 나서게 되었습니다. 교육감님, 과밀 과소학급의 양극화가 더욱 극심해지는 상황에서 이천이십일 년 오월 현재 전주 에코시티 내 초등학교 과밀학급 현황이 어떠한지를 최초 설립 당시 완성학급 대비 학생 수와 비교하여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과밀을 해소하기 위하여 도교육청에서도 여러 가지 방안을 마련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관건입니다. 아무라도 하루라도 빨리 과밀 해소 방안을 찾고 실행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본원이 가까이서 지켜본 결과 도교육청의 과밀학급 해소 방안에는 총괄적 로드맵이 없고 컨트롤타워, 티에프 조직 등도 없었습니다. 그야말로 임시방편, 임기응변적이며 더 나은 대안을 찾아내기보다는 주어진 틀에서 적당한 수준의 대응만을 하고 있다는 인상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에코시티의 과밀학급 문제가 발생한 지 한참이 지났습니다. 도교육청은 도내 과밀학급 해소를 위한 교육행정 시스템상으로 어떠한 체계를 갖추고 있는지, 또 해소 방안에 대한 구체적이고 총괄적인 실행계획을 마련하셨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북교육청에서도 인정하셨다시피 지금의 과밀학급 문제는 애초 화정초와 자연초의 예상 학생 수를 잘못 산정하여 비롯된 것입니다. 교육감께서 분명하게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앞으로 수년 후에 제삼 초가 개교를 하더라도 제삼 초는 그 주변 수요를 감당하는 수준 혹은 지금의 화정초, 자연초처럼 그 주변 수요조차 다 감당하지 못하고 또 과밀로 이어질 수도 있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제삼 초가 결코 지금의 화정초, 자연초의 과밀학급 문제를 해소해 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문제 해결의 출발은 여기서부터 비롯되어야 할 것입니다. 교육감께서는 지난해 십일월 긴급 현안 질문 때 현재 전주 에코시티 초등학교의 심각한 과밀 사태가 발생한 가장 큰 이유가 애초 학생 수요 예측이 잘못되어서가 아니라 제삼 초등학교의 개교가 늦어진 것 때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교육감께서는 아직도 그 판단에는 변함이 없으신지와 제삼 초와 지금의 과밀학급과는 직접적 관련이 없다는 본 의원의 의견에 대해 입장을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에코시티 과밀학급 문제는 도교육청에서 첫째, 학생 수요 예측부터 잘못한 부분이 있고, 둘째, 도시개발 사업 계획 승인 과정에서 학급수, 면적 등 학교 규모와 관련 전주시와의 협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교지를 충분히 확보하지 못한 데다, 셋째, 단지별로 입주가 이루어질 때까지도 과밀학급이 발생한 것이라는 예측도 그에 따른 선제적 대처도 하지 못하였고, 넷째, 과밀학급 발생 이후 부랴부랴 해소책을 내놓았지만 이마저도 문제의 핵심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채 임기응변식으로 소극적인 대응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다른 지자체에서도 전주 신도시와 같은 입주 초기 학력인구 증가로 인한 과밀학급 해소책으로 모듈러 교실을 많이 설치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전북도 역시 부족한 교실을 대체하고자 모듈러 교실을 설치하였는데, 모듈러 교실 설치 현황과 향후 추가 설치에 따른 설치비와 연임대료, 향후 임대계약 기간 내야 할 총임대료 등 막대한 예산에 대해 말씀해 주시고, 또한 교육감께서는 해마다 수십억의 임대료를 내가며 모듈러 교실을 설치하는 것으로 과밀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소, 해소되었다고 보시는지에 대한 의견과 모듈러 교실이 학교 보건 환경적인 측면에서 쾌적하고 안전한 것인지에 관한 확인 및 앞으로의 점검 계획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의원의 검토한 바로는 화정초, 자연초, 애초 교지 면적 자체가 거의 여유 없이 완성 학급수 대비 학생수 기준에 충족할 정도로만 설계가 되어서 더 이상의 모듈러 교실 설치는 물론이고 추가 증축도 불가능합니다. 문제는 작년에 도교육청에서 예측한 이십일 년 예상 학생 수는 자연초 천이백사십팔 명, 화정초는 천육백구십오 명으로 이십일 년 실제 학생 수와 백 명 이상씩 차이가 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당년, 당장 내년치 예상도 이렇게 편차가 나고 있기 때문에 모든 학부모와 주민들이 교육청의 정책을 신뢰할 수 없는 것입니다. 교육감님, 도대체 학교 설립 당시 에코시티 단지 내 공동주택 가구당 학생 유발률을 어떻게 산정하셨고 현재의 에코시티 내 공동주택 가구당 학생 유발률은 얼마인지, 교육청의 예상 수치가 실제와 얼마만큼의 차이가 나는지, 왜 이런 차이가 발생했다고 보시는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학부모님들께서 가장 우려하시는 부분 중 하나인 통학거리 및 통학안전 문제에 대해서도 통학안전도우미 배치, 안전한 통학로 조성 사업 등을 조속히 추진해서 통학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학부모와 학생 모두 충분히 안심하고 등하교할 수 있는 안전하고 편리한 통학 환경을 조성하는 것도 분산 및 유입을 위한 필수 방안입니다. 학부모와 학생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도록 더 세심하고 다양한 방식으로 초포초로의 학생 유입 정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실 필요가 있다고 보는데 교육감님 의견은 어떠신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루빨리 과밀학급 문제가 해소될 수 있도록 보다 적극적으로 대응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당부드리면서 교육학에 관한 질문은 이것으로 마치고 미진한 부분은 보충 질의 시간에 다시 갖도록 하겠습니다.